원선생입니다. 오늘은 편입 영문법 문제를 푸는 네 가지 순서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예제는 이천이십오 년 서울시립대학교 편입영어 기출문제가 되겠고 일 번 문법 문제를 통해서 어떻게 편입영문법 문제를 푸는지 그 매뉴얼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편입영어 영문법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네 가지 단계를 지켜야 하는데, 첫 번째가 어, 문장 분석, 두 번째는 문법 사항 적용, 그 다음에 세 번째가 해석, 그 다음에 네 번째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보통 편입 문법에서 정답률이 떨어지는 사람들이 문제를 푸는 방식은 문법 사항 그리고 어, 정답 이런 식으로 이 단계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에, 정답률이 현저히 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편입 영문법 문제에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하는 순서는 먼저 문장을 지배하시고, 그 다음에 문법 사항을 적용하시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이 해석이 되겠습니다. 편입 영문법은 문법 문제이기 때문에 문법의 규칙만 저-, 적용하면 된다는 생각이 에, 편입 영문법에서 어, 사십 퍼센트 정도의 정답률을 확보할 수밖에 없는, 어, 문제가 발생됩니다. 나머지 육십 퍼센트는 문법 사항과 해석이 같이 적용되어 모두 옳은 내용이 되는 정도로 육십 퍼센트를 확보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 단순 문법 문제와 그 다음에 해석이 겸-, 겸비된, 어, 육십 퍼센트가 같이 적용이 돼야지만 백 퍼센트 정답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 사 번이 반드시 해석 다음에 오도록 순서를 정하는 것, 이것이 편입 영문법에서 고득점을 받는 좋은, 어, 순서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직접, 어, 서, 서울시립대학교 이천이십오 년 편입영어 기출문제 일 번 문법 문제를, 어, 풀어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문장 분석을 위해서 여기 how부터 century까지를, 음, 주어로 잡고요. 여기에 is를 이 형식으로 보고 그 다음에 mystery를 보어로 볼 수 있겠습니다. 주어는 미스테리다. 이렇게 된 문장이 되겠습니다. 아, 지금 여기에 something of가 있는데 something of는 어느 정도, 다소 이런 느낌입니다. 즉 다시 말해 형용사적 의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part of라든지 어, 이런 kind of라든지 이런 어, 느낌으로 어, 다소 미스테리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를 해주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 부분에서 문법이 적용된 것은 어, something of를 어떻게 해석할 것이냐 하는 문제가 어, 제기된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 How Shakespeare won over America in the, in the early nineteenth centuries, 셰익스피어가 십구 세기 초엽에 아메리카를 어떻게 설득했는가 하는 것이 어, 다소 미스테리라고 볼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이죠. 만약에 이 something of를 해석하지 않았다면 이 문제를 풀 방법이 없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the absence of rivals, 즉 요거를 우리가 주어로 보고요. 먼저 문장 분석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had a great dealing이라고 되어 있는데 dealing이라는 말은 어, 뜻이 거래란 뜻입니다. 그 다음에 to do with, with it, 그것과 어, 관계되어짐에 있어 어, 좋은 거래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는 해석이 지금 어, 옳지 않게 된 형태입니다. 이거는 거래가 아니라 어, 라이벌, 즉 셰익스피어의 라이벌이 부재하다는 것이 이 미스테리와 상당한 관련이 있다라고 봐야 되기 때문에 dealing이 아니라 deal, a great deal이라는 말은 어, 많은 것, 다량 이런 느낌이기 때문에 우리가 something to do with를 얘기할 때 something to do with 그러면 관련이 있다라는 뜻인데 이 something 대신에 여기 a great deal을 집어넣으려고 한 건데 출제자가 deal 뒤에 거래, 즉 dealing을 씀으로써 어, 문맥상 해석이 되지 않게 만들어 놓은 어, 그런 출제 의도가 보이는 문제입니다. 이와 같이 어, 처음에 문장 분석을 하고 다음에 해석을 하고 어, 문법사항 적용하고 그 다음에 해석하고 이런 그 다음에 정답을 고르는 이런 방식을 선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는 정답이 이 번이 되겠습니다. 조금 더 삼 번과 사 번도 같은 관점에서 문장 분석, 문법사항 적용, 그리고 반드시 해석, 그리고 그 다음에 정답 고르는 방식으로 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o too did the growing familiarity with his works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에 어, so too는 부사입니다. 즉 부사가 문두로 나옴으로써 어, 요 앞에 did라는 동사가, 즉 조동사가 주어 앞으로 어, 어떻게 된 거냐면 도치된 거죠. 어, 우리가 보통 어, so do I. 그러면 나도 그렇다라고 하는 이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이런 것들을 반복 회피 도치라고 말을 하는데 여기에서도 어, so do I처럼 어, so too 어, did the growing familiarity with his works 이렇게 해석과 동시에 문법 사항이 적용되는 이런 부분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의 작품, 즉 셰익스피어의 작품과 점차 증가하는 익숙함이 그와 또한 마찬가지로 상당한 연관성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해 볼 수 있습니다. 다음에 actors from Britain toured the land with a repertory rich in Shakespeare, while school books featured his famous speeches 라고 되어 있는데, 자, 이쪽에서 문장 분석을 먼저 조금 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부사절이 여기 이렇게 나와 있고요. 어, 여기에 주어, 술어, 그 다음에 목적어가 들어가 있는 문장입니다. 그래서 어, 학교 교재가, 즉 학교 교과서에 그의 유명한, 즉 셰익스피어의 유명한 연설이 에, 수록되는 동안 혹은 반면인데 여기선 동안 정도 보겠습니다. 즉 어, 학교 교재에 셰익스피어의 유명한 연설을 실어놓는 어, 과 동시에 어, 영국 출신의, 여기 주어 되겠습니다. 영국 출신의 에, 배우들이 toured the land, 아메리카를 순회 공연한 거죠. 삼형식 목적어 with a repertory, 레퍼토리를 가지고 전명입니다. 이 레퍼토리가 뒤에서 rich의 수식을 받고 있죠. 즉 명사 뒤에 형용사 자리입니다. 요 앞에도 형용사 자리고요. 그래서 여기서는 명형 이렇게 해서 수식 관계로의 repertory rich를 줬고요. 그 뒤에 in Shakespeare, 셰익스피어에 있어서 풍요로운 레퍼토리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즉 셰익스피어 작품들이 많이 소개되는 그 레퍼토리를 가지고 어, 미국을, 즉 아메리카를 투어 순회 공연했다는 점도 어, 이 미스테리와 상당 부분 연관성이 어, 관련이 있는 것으로 볼 수 있다. 와 같이 예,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편입 영문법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그 어, 방법, 다시 말해 매뉴얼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보았는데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편입 영문법은 단순 문법의 규칙으로만 풀 수 있는 것은 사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나머지 육십 퍼센트는 해석과 반드시 연계된 어, 편입 문법의 규칙 그리고 해석, 이 두 가지의 연관성이 육십 퍼센트를 자, 좌, 좌우한다고 어, 생각하셔야겠습니다. 일 번 문장 분석, 이 번 문법사항 적용, 삼 번 해석, 그리고 사 번에서 정답 고르기. 이렇게 보시고 어, 가장 중요한 거를 이 해석과 문법 사항을 종합해서 둘 다 오류가 없을 때 옳은 것으로 판단하는, 둘 중에 하나라도 오류가 생기면 틀린 것으로 판단하는 아, 이런 매뉴얼을 활용하시면 아, 편입 영문법에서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서울시립대학교 이천이십오 년 편입영어 기출문제 문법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그 매뉴얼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드렸습니다.